사도행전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부터 삼십일 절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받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부터 삼십일 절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사울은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그들이 보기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이스라엘 백성이라 우리 조상의 관습을 벗어난 일이 없는데 이 예루살렘에서 로마인의 손에 죄수인 후에 맡겨지가 되었으니
로마인은 나를 신문하여 죽일 죄목이 없으므로 석방하려 하였으나
유대인이 반대하기로 내가 말을 거절하여 가이사에게 상소하며 내 민족을 고발할 만한 것이 아니니라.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이방인 세계에 대하여 믿어 받은 일이 없고 네 형제 중 누가 와서 네게 대하여 좋지 못한 것을 증언하든지 이야기하든지 본 일도 없느니라.
이에 우리가 너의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니 이 파에 대하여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 알기 때문이라 하더라.
그들이 앉아서 바울과 말씀하시기를 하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선언하고 모세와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언론하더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서로 알지 아니하는 때에 바울이 강론하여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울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이 갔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하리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바울이 이를 자기 지켜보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들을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사 년 선물로 주시고 지난 육 개월 우리의 삶을 선히 인도해 주셨습니다. 육 개월 동안 우리의 삶을 선히 인도해 주신 주님께서 후반기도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칠월 첫날 첫 달 살게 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의 박수를 한번 올리겠습니다.
아, 매달마다 시작할 때 시작하는 날마다 말씀을 드리지만 에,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의 손에 있으므로 하루하루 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고 여러분 기억하시고, 그렇잖아요. 아무리 건강한 사람도 하나님 부르시면 모든 것 내려놓고 에, 정말 에, 콧바람 휘날리면서 가야 되는 게 우리 인생인데, 에, 하나님께서 어, 살게 하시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나를 왜 살게 하시는가, 내 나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게 무엇인가를 늘 깨달아 알고 주님의 부르심과 맡기신 사명에 충실하면서 감사로 하루하루 살아감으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또 많은 주변의 사람들에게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는 이천이십사 년 후반기 또 칠월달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제 우리 사도행전 마지막 말씀입니다. 어, 하나님의 뜻과 계획대로 어, 바울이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예. 바울을 로마로 데려다가 복음 전하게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었거든요. 근데 그 바울을 향한, 로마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과정은 그렇게 순탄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잘 모를 때는 이게 하나님의 뜻이면 에, 참 모든 길이 잘 이렇게 어려움에 안 부딪히고 그저 형통하고 꽃길로 가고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가 성경을 보면 절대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가는 과정은 이렇게 꽃길로만 걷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구원해내서 하나님께서 주시고 싶어하는 가나안 땅에, 아니 지중해 해변길로, 그 좋은 길로, 예, 상인들이 다니는 그 좋은 길로 일주일, 아니 많이 걸려도 열흘이면 가는데 하나님이 그 길로 인도 안 하시고 광야로 인도하셨다. 왜요? 그들의 믿음을 키워주기 위해서죠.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죠. 그런 프로그램을 준비하신 겁니다. 여러분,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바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또 임금들 또 이방인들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귀하게 쓰시고자 하나님이 선택하셨고, 이제 아주 중요한 그 로마로 인도해야 되는데 얼마나, 얼마나 그냥 가마에 태워가지고 꽃길로 그냥 이렇게 데려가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아, 그런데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죄수의 신분으로 그것도 쇠사슬에 결박돼서, 또 배 타고 바다로 오다가 유라굴로라고 하는 태풍 만나갖고 죽을 뻔한 네, 이런 엄청난 고비를 겪으면서, 그러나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바울이 로마에 도착해서 이렇게 많은 사람을 영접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그렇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우리를 향한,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근데 그 계획을 이루시는 것이 예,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그렇게 잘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에서 분명히 말씀하죠. 사람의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 예, 아무리 우리 인생을 계획한다 할지라도 그렇다고 그러면 계획할 필요 없네, 그게 아니죠. 예, 무계획적으로 살아서는 안 돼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계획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 창조하실 때도 막 하박 창조하신 게 아니에요. 예, 창조에 꽂힌 사람을 창조하기 위해서 첫째 날, 둘째 날 다 계획하셔서 예수님 땅에 보냈을 때도 때가 참에 계획하신 대로 하는 거지, 예, 아무렇게나 그냥 막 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앞길을 어떻게 하면 잘 살아갈 수 있을까, 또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 계획하지만 우리의 길과 하나님의 길이 달라서 하나님이 우리의 생각대로만 이렇게 인도하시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더 선하고 탁월하셔서, 할렐루야, 하나님의 그 선하신 계획대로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때로는 큰 바위도 만나게 되고, 예, 강도 건너게 되고 하지만, 예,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계획은 참으로 놀라워서, 예, 하나님의 이 뜻대로 잘 이루어 가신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뭔가 내 생각대로 내 원대로 잘 안 되고 자꾸 부딪히고 넘어지고 그렇게 한다고 해도 그때 내 마음대로 안, 안 된다고 낙심할 게 아니고 내 뜻대로 안 될 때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원하시는 대로 이끌고 가시는 하나님의 뜻이 작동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내 뜻대로 안 될 때는 누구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히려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절대로 우리를 혼자 두지 않으신다 그랬어요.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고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신다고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전반기를 이렇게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후반기도 하나님의 계획과 선하신 뜻을 따라 가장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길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인생을 맡기고 주님을 인도를 따라서 주님 바라보고 주님과 함께 복되게 사시는 이천이십사 년 후반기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두 절 말씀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이 반대하기로 내가 마지 못하여 가이사에게 상소하며 내 민족을 고발하는 것이 아니니라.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아멘. 자, 에, 그 말씀에 보면 바울이 지금 로마에 들어가 있어요. 로마에 들어가서도 유대인들을 초청해가지고 이십칠, 이십칠 절을 보니 그랬어요. 사흘 후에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그러니까 로마에 들어가서도 로마 사람들, 아니, 유대인들을 초청해서 어, 또 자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사실 지금까지 우리 그 사도행전을 쭉 봐와서 알지만 어, 지금까지 제일 바울이 복음 전하는데 장애물이 되고 그렇게 어렵게 한 사람들이 누구예요? 유대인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 되면 유대인들이 회당에 가서 복음 전하려 그러면 반대하는 사람이 있고 끌어내는 사람이 있고 폭행하는 사람이 있고 죽이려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라 그러면 이제는 뭐 고개가 절로절로 흔들, 흔들어지고 막 진절머리 날 정도가 됐을 텐데도 로마에 들어가서 다시는 유대인들 만나지 말아야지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또 유대인들을 불러가지고 예, 또 이제 예, 자기 얘기를 하고 싶은 얘기를 예, 하는 거예요. 에, 그리고 좀 변명도 합니다. 내가 가이사의, 가이사에게 상소한 거는 어, 나를 반대하는 그 동포들 유대인들 고발하려고 한 게 아니다. 오해하지 말아라. 당신들 나에 대해서 안 좋은 소문 들었지, 악감정 갖고 있지, 절대 그러지 말아라. 내가 가이사에게 상소한 거 유대인들 고발하려고 한 게 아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왜 이렇게 진절머리가 날만도 한 유대인들 또 초청해서 오해하지 않도록 설명하고 왜 이렇게 하는 걸까요? 결국은 그들에게도 복음 전하기 위해서인 거죠.
참 그 바울의, 바울의 마음가짐, 바울의 영적 상태 참 놀라지 않을 수가 없죠. 예. 그러니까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고는, 성령께서 완전히 사로잡지 않고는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성령께 사로잡힌 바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했던 거는 자기 감정이 아니었다. 예, 자기가 고난받는 게 아니었다는 거죠. 오히려 나중에 뭐라 그런다고요? 예수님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운다. 난 기꺼이 복음을 위해서, 내가 기꺼이 주님을 위해서 내 목숨과 내 모든 인생을 바치겠다. 이게 결단한 사람이거든요. 그에게 가장 중요했던 것은 복음이요, 예수님 전하는 거였습니다. 여러분, 이게 누구 마음이었을까요? 하나님의 마음이요, 주님의 마음이다. 여러분, 칠월 한 달 사시면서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의 온전한 통치와 지배를 받으면서 주님 마음 가지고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루하루 우리를 살게 하시는 이유도 가장 중요한 이유는 우리를 통해서 예, 많은 우리 주변의 사람들 구원받게 하는 것일 거예요. 그들이 예수님 알고 예수님 영접하고 지옥 가지 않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우리를 향한 가장 중요한 주님의 뜻일 것입니다. 이 소명, 이 사명 잊지 말고 성령 충만해서 주님 마음 가지고 칠월 한 달 살면서 일도 열심히 하고 돈도 열심히 벌지만 절대로 잊지 말 것은 나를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고 생명 구원하는 것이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늘 기도하면서 주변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기며 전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영광을 거두시고 또 복을 주실 것입니다. 자, 삼십 절, 삼십일 절 두 절입니다. 시작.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자, 그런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바울이 온 이태를, 이게 뭐예요? 만 이 년 동안, 예, 한 달도 안 빠지는 이 년 동안 자기 새 집에 머물면서, 어떤 집에 머물렀다고요? 새 집에 머물렀다. 그게 뭐 집이 얼마나 좋겠어요. 사실은 가택연금 당한 겁니다. 가택연금 당한 거죠. 예, 새 집에 살면서 자기에게 오는 모든 사람을 다 영접했다. 뭐 내가 좋아할 만한 사람 받아들이고 좀 싫어, 싫어하는 사람 거부, 이게 아니고 모든 사람을 다 영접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예수님에 관한 모든 것을 거침없이 가르쳤다라고 하는 거죠.
자, 결국 이런 삶을 통해서 나중에는 이 로마가 기독교 국가가 되죠. 나중에 로마가 물론 몇백 년 지나야 되지만 로마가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가 됩니다. 거기에는 예, 누구로부터 시작된 복음 전파와 헌신이 있었다고요? 바울을 통한 복음 전파와 헌신이 있었다. 여러 사람도 아니에요. 바울 한 사람을 통해서 시작한 거예요. 그것도 어떤 집에서요? 대골 같은 집에서가 아니고 교회당 세워서 한 게 아니고 새 집에서부터 시작했다. 그야말로 겨자씨와 같은 거죠. 보이지 않는 이 땅에 예수님 한 분이 하나님의 나라를 가져오셔 복음 전파하시고 시작된 그 하나님의 나라. 그걸 사도 바울이 이어받아서 로마에 가서 예, 죄수의 신분으로 한 사람이 새 집에서 시작해서 전파한 그 하나님의 나라. 결국에는 그 안에 주님께서 함께 역사하시니 로마가 복음화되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요. 중요한 거는 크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몇 사람이 전도하느냐, 예? 얼마나 교회가 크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비록 한 사람이 해도 셋방살이 하면서 해도 거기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니, 할렐루야, 주님께서 역사하시니 놀라운 하나님 나라 확장의 역사가 일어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사랑하는 여러분, 아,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도 강력하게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이런 사도행전의 역사가 에, 로마의 복음화처럼 신암의 복음화의 역사가, 부산의 복음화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건 나의 능력이 아니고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역사이기 때문에 나 한 사람을 통해서, 바울 한 사람을 통해서 그렇게 역사하신 주님께서 나 한 사람을 통해서 얼마든지 신암도 복음화할 수 있다. 내가 사는 모든 주변 사람들을 다 인도하실 수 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과 그런 소망과 비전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복음 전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이천이십사 년 후반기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말씀 생각하면서.